몬스터가 있는 곳. 하하하. 그 괴롭힘. 그냥 검으로 못 치러 버릴까요? 검이 어딨더라? 아, 참. 아, 어떻게 꺼내더라? 일단 여러분, 일단 1편에서는 일단 장벽을 먼저 하고, 2편에서는 그 바닥, 그 3편에서는 그 꾸미기. 근데 4편이나 5편이나 6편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도 몰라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가자.
아싸. 이제 몬스터. 아하, 이게 있었지? 여러분, 일단 장비가 끝나가지고 보너스로 이거 몇 개 할게요. 일단은 여기 통해서 이렇게 오니까 나중에 이걸 이용해서 나중에 모을 겁니다. 기대하시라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